2019년 6월 치과의약사의 시선을 끈 중앙일보의 한 기사. 월 수입 400만원 이상이거나 자녀의 성장에 만족해 느끼는 행복, 그 점수보다 성생활에 만족하는 남성의 삶의 행복 점수가 더 높았다는 사실. 반면 점수가 높을수록 더 우울함을 나타내는 우울 점수는 성생활에 만족하지 않은 남성이 다른 그 어떤 항목보다 눈에 띄게 높았다고 한다. 즉, 남성의 성기능 그 자체가 삶의 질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라는 것입니다. 남성에게 성기능은 자신감의 상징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을 고개 숙인 남성으로 만드는 특정한 약이 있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은 모르셨을 겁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성생활의 만족도를 떡락시켜버리는 정력을 감퇴시킬 수 있는 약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유 없이 갑자기 활력이 덜하고 아침에 예전 같지 않았던 게 여러분들이 무의식 중에 복용하시던 약 때문은 아니었을까요? 오늘 전직 약사였던 제가 그 진실을 파헤쳐드립니다. 첫 번째 정력을 감퇴시키는 약은 혈압약입니다. 혈압약은 개인에 따른 차이가 있지만 분명히 발기력 저하, 성욕 감퇴에 대한 임상 보고가 있습니다. 혈압약에 생소한 분들을 위해 간단히 혈압에 관한 설명을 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혈압은 혈관벽에 가해지는 압력, 일반적으로 동맥혈압을 말하는데요. 우리가 통상 혈압약이라고 부르는 약들은 혈압 강하제를 말합니다. 혈압을 강하시키는 기전, 메커니즘은 화면에 보시다시피 여러 가지 계열이 있습니다. 이러한 계열 중 두 가지 기전이 한 번에 들어간 약도 있고 단일 기전으로만 된 약도 있습니다. 각 효능에 따라 부작용이 다르기 때문에 만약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혈압약을 드신다면 어떤 계열을 드시는지 꼭 확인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모든 혈압약이 다 발기부전, 성욕 감퇴를 일으킬까요? 혈압약 중에서도 특히나 정력 감퇴를 일으키는 계열은 심장 압력을 낮추는 베타 차단제나 체액을 줄이는 이뇨제입니다. 이 두 계열은 음경까지 가는 혈류량을 줄여서 발기부전이나 성욕 감퇴가 나타날 가능성이 비교적 높다고 하는데요. 다른 계열인 칼슘 통로 차단제나 안지오텐신 수용체 차단제 또한 많지는 않지만 관련 부작용이 보고된 바 있습니다. 그러면 그냥 혈압약을 안 먹으면 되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고혈압이 유지되면 오히려 발기부전이 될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음경에 있는 혈관은 매우 얇아서 높은 혈압에 의해 쉽게 손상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고혈압이신 경우 혈압약을 드시되 본인에게 가장 잘 맞는 약을 찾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혹시나 고혈압을 앓고 계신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약으로도 조절이 잘 되는데 갑자기 발기부전이나 성욕 감퇴 등의 부작용이 생기시면 고혈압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혈압약의 문제일 수 있으니 의사, 약사와 상담을 해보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두 번째, 정력을 감퇴시키는 약은 탈모약입니다. 남성형 탈모증, 안드로겐 탈모증이란 이름처럼 남성에게 흔히 나타나는 탈모증으로 이마 양쪽 측면과 정수리에서부터 탈모가 시작됩니다. 처음에는 모발이 얇아지면서 머리숱이 줄어든 것 같다는 느낌을 받게 되지만 결국에는 점차 머리가 빠집니다.
30대가 넘어가기 시작하면 이러한 탈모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프로페시아, 아보다트, 핀페시아 등등의 탈모약을 복용하거나 문의하시는 분들이 갈수록 늘어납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약을 드실 때 항상 공통적으로 걱정하시는 부분이 남성성 저하, 성기능 장애의 부작용이라는 것입니다. 아예 성욕이 사라진다는데 괜찮나요? 안 그래도 30대 된 이후로는 예전 같지 않은데. 제 이야기는 아니고요.
구라치다 걸리면 피 보는 거 안 배웠냐?
실제로 많은 연구 결과에서 탈모약이 성욕 감퇴, 사정장애 등을 일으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물론 그 퍼센트가 탈모약을 1년간 복용한 환자들의 1%에서 2% 사이에 해당하지만 100명 중 1명이 내가 될 수도 있잖아요. 탈모약과 관련된 부작용은 사실 탈모약을 복용을 중단하기만 하면 회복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행이다.
하지만 탈모약 복용을 중단하면 다시 탈모가 진행되는 슬픈 운명에 처하게 되죠. 머리나 정력이냐, 아침에 빗질이냐, 아침에 텐트냐, 정말 고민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세 번째, 정력을 감퇴시키는 약은 위장약입니다. 위장약은 보통 속쓰림 증상, 위경련, 더부룩함 등의 증상을 해결하기 위해서 먹는 약을 총칭하는데요. 이러한 위장약도 한 종류가 아니라 여러 가지 기전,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위산을 직접 중화시키는 제산제, 위역류를 막아주는 역류성 식도염약, 그리고 위산 분비를 억제해주는 약 등 종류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여러 가지 위장약들 중에서 발기력 저하, 성욕 감퇴를 일으킨다고 주로 보고된 약은 H2 blocker, 즉 위산 분비를 억제해주는 약입니다. H2 blocker, 이 말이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쉽게 말해 위산을 분비하는 데 필요한 히스타민이란 전달 물질이 있는데 이 전달 물질을 받는 수용체를 억제해서 위산 분비를 막는 약입니다. 시메티딘, 라니티딘, 파모티딘 등의 약이 이러한 성기능 장애에 해당하는 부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작용을 일으키는 이유가 확실히 밝혀진 건 없습니다. 시메티딘 같은 히스타민 길항제가 성호르몬에 영향을 줘 성욕 저하나 발기장애 등의 부작용을 일으킨다고 추정되고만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러한 부작용의 퍼센트가 0.1에서 0.2% 그리 높지는 않으며 주로 장기간 복용 시에 이러한 부작용이 보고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없으나 그래도 속쓰림의 위장약을 만성적으로 습관적으로 드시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속쓰림은 위장약에 의존하시기보다는 철저한 식단 조절과 생활습관 교정이 꼭 필요합니다. 이 밖에도 정력을 감퇴시킬 수 있는 약에는 신경안정제, 수면제, 우울증약, 무좀약 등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약들을 장기적으로 드시는 분들은 꼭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약 복용을 마음대로 중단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약사나 주치의 선생님과 상담 후에 다른 성분의 약으로 대체 복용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넌 나에게
작용을 줬어. 그런데 정력을 감퇴시키는 약은 알겠지만 증가시키는 약도 궁금하시리라 생각됩니다. 다음 편에는 정력을 증가시키는 여러분을 침대 위에 추성훈으로 만들 수 있는 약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별로였다면 싫어요를 꼭 눌러주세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상 치과약사였습니다.